자, 물탱크에서 물을 빼는데 부피를 계산하려면 시간값 x를 집어넣고 이런 수식으로 계산해요 인 거지. 자, 이제 A분이 지났어요. x자리에 A를 집어넣었더니 남아있는 부피가 이백오십이에요. 그러면 일단 이백오십이요. 천에다가 일 마이너스 이십분의 A의 전체 제곱이 될 거고 천으로 약분하면 사분의 일이 되니까 결국 요 안에 있는 일 마이너스 이십분의 A가 뿔마 이분의 일이 되겠지. 그래서 A 값을 구해보면 그 값이 아마 십하고 삼십이 개가 나올 겁니다. 근데 이제 x는 영에서 이십 사이의 숫자니까 이거 버리고 요렇게 되겠지. 그래서 물을 빼낸 지 십 분 뒤에 남아있는 부피를 이용하는 거고, 자, 이제 미분해서 십 집어넣어 봐 이니까 얘를 미분하면, 쟤를 미분하면 앞에 계수 그대로 있고요. 자, 얘는 겉미분 속미분이죠. 얘가 이가 앞으로 내려오고 일 마이너스 이십분의 x가 겉미분, 속미분하면 마이너스 이십분의 일이겠죠. 일은 날아가고 x의 계수가 마이너스 이십분의 일이 있는 거니까. 자, 이제 x자리에 십을 집어넣으면 천이 있었고 이 있었고 일 마이너스 이십분의 십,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, 이분의 일이 남고 마이너스 이십분의 일이겠죠. 얘랑 얘랑 약분되고 공 하나 지우고 나면 마이너스 이분의 백이니까 마이너스 오십 되겠습니다.